네, 탐라국 부동산 안소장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으로 토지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. 오늘 나와 있는 동네는요, 애월읍에 위치한 광령리라고 하는 동네입니다. 이 광령리는 어떤 동네냐? 연동하고 노형동, 이 신제주가 있는 데서 이제 모슬포, 대정읍으로 가는 제주도 내에서는 가장 큰 도로인 평화로라는 도로 있습니다. 그 도로를 탔을 때 제일 처음 만날 수 있는 애월읍의 동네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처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귤밭이나 이렇게 밭 같은 뭐 어떤 형태로 이렇게 경작이 되어 있고요. 휴에이지라고 하는 타운하우스, 제주기와라고 하는 유명한 카페가 위치한 그런 동네에 있습니다. 바로 옆이 주택가가 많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좀 한적함을 느낄 수 있고요. 도로 여건을 현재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게 바로 토지 앞을 접한 도로인데 큰 차량 한 대가 지나거나 차량 두 대가 이렇게 지날 수 있는 정도의 넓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화면에 들어오고 있는 이 토지입니다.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토지는 토지가 제일 안 보이는 쪽인데 제가 토지가 잘 보이는 쪽으로 이제 이동을 해볼게요. 토지에 대해서 개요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토지 전체 평수는 한 개 필지로 304평입니다. 계획관리 지역에 있고요. 해서 건폐율은 40%, 용적률은 80%까지 나옵니다. 그러면은 건폐율 용적률 따라서 건축을 하면 평수가 어떻게 되냐? 건폐율 40%니까 바닥 면적 최고 120평, 용적률은 80%니까 위로 올린다면 최고 240평까지, 그러니까 120평짜리 건물을 2층으로 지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토지의 특징이라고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접한 도로보다는 약간 낮습니다. 보시면 도로 위에서 바로 토지 전경들이 이렇게 눈에 바로 보이는데요. 지금 이제 귤 딸 때가 됐어요. 그래서 지금 귤이 이렇게 열려 있는 걸 보니까 이제 제주도 분위기를 조금 더 물씬 느낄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. 다만 이 높이가 막 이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. 그래서 성토하기는 어려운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도로가 이제 이 토지를 접하고 있는 게 이면을 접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검은 색깔 이렇게 아스콘으로 포장되어 있는 토지가 있는 반면, 그리고 이 옆쪽으로 보면 흰 색깔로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는 도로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 검은 색깔, 여기 흰 색깔, 아스팔트하고 콘크리트 도로를 두 개를 접한 코너에 있는 땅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건축할 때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도로가 옆에 있기 때문에 옆에 대지가 물려 있는 게 아니라 건축할 때 규제가 좀 많이 적거든요. 예를 들어서 뭐 건축물을 지을 때 옆 토지에서 50cm, 1m 정도를 떨어뜨려야 된다라던가 그런 어드밴티지를 안 가지고 가셔도 좋다. 이렇게 현재 귤 내부 밭은 이렇게 쭉 보면 전체적으로 나무가 토지 안에 꽉 차 있고요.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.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저기 아까 아스콘 도로에서 이제 포터라던가 어떤 큰 차량도 진입을 해서 들어올 수 있는 정도의 넓이의 콘크리트 도로가 있고요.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 낮은 돌담들 사이로 끝쪽에 토지 입구가 보입니다. 이 돌만 몇 개 좀 치워내면 이제 다른 차량들도 좀 더 큰 차량들도 진입이 가능할 것 같고, 현 상태에서는 뭐 경운기라던가 뭐 포터 정도의 트럭 같은 차량들은 이렇게 쉽게 진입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토지 안쪽에서 봤을 때 도로를 보면 약간 오르막길처럼 보이는데 차량 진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, 지금 이 중요한 건 이 콘크리트 도로도 국가가 소유한 국유지라는 거, 그래서 소유권 분쟁이 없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, 그런 장점이 있고요. 토지 입구 쪽에는 이렇게 컨테이너 같은 것들이 쌓여 있는데, 이런 것들을 이제 놓을 공간 때문에 이쪽에는 나무가 좀 적은 편인데 안쪽으로 들어가면 나무가 빽빽합니다. 이렇게 삼나무로 추정되는 나무들로 해서 경계목들, 방풍목, 그러니까 밭들에 들어오는 바람을 좀 막아주는 나무들이 좀 있고, 내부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귤나무가 아주 꽉 차 있습니다. 뭐 이파리라거나 지금 과수 같은 것들을 봤을 때 상태가 아주 좋다, 판단할 수 있는 토지. 토지 매수하셔서 핸드폰 약간 떨어뜨렸네요. 지금 현재 나무들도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바로 경작을 해서 내가 농사를 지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하고요. 그게 아니라 난 여기 건축을 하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도 주변에도 기반시설들이 다 갖춰 있어서 건축도 물론 가능합니다. 건축을 한다면 바로 옆 밭도 지금 현재 귤나무로 지금 이제 심어서 귤밭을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주변이 귤밭에다가 한적한 동네이기 때문에 한적한 동네에 상가라던가 주택 같은 걸 지어서 내 건물 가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한테도 적합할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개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서 영상 종료할게요. 토지 304평이고요. 지목상 농지인 전입니다. 계획관리 지역이 있어서 건폐율 용적률이 좀 여유로운 편인데 건폐율 40%에 용적률이 80%, 건축을 한다면 바닥면적 40평, 40%니 총 120평, 그리고 용적률은 80%이기 때문에 총 240평짜리 건물을 지을 수 있다. 메리트 아주 큽니다. 금액도 주변 시세의 한 4년 정도의 금액이라고 할까요? 아주 저렴한 정도의 금액이 나와서 이제 관련된 내용은 이제 편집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